알찬 수학만 중2-1 기말 41페이지 4-1번입니다. 자, 관련 개념은 뭡니까 이거? 그 강에서, 그지? 강물에서 속력 이거 말하는 거잖아.
네.
그지? 그러면 이거 푸는 거 뭐였어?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 그 그림 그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림 그려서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가 두 개가 그림이 달라지면 되는 거고. 아, 그 다음에 총 이동거리가 1600m 이하라고 돼 있어. 근데 저 이하라는 걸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잖아. 그래서 그냥 1600 해. 1600이라고 생각을 하자. 그 다음에 강물의 속력은 분속 20m. 그러면은 강물의 속력이 나와 있고, 이거 올라갈 때는 뭐였어? 배속에서, 그지? 배속에서 강속 빼면 되는 거잖아. 내려올 때는 배속에서 강속을 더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해되겠죠? 쌤이 1600이라고 했지만 문제에서 1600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식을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 겁니다. 맞지? 그럼 이 왼쪽에는 뭐가 들어가면 되겠어? 결국에는 거리가 들어가면 되겠네. 이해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총 이동거리가 1600m 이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거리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 올라갈 때랑 그 내려올 때가 그 같다는 얘기가 없어, 그지? 맞나? 같은 걸 올라가나? 1600 이하. 아닌 것 같아, 그지? 그래서 그 올라갈 때에 같은 거 맞나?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속력으로 지켜야 되는데.
속력, 거리, 이동거리가 1600 이하라고 세워야 되는데, 이동거리가 다른가 봐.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가. 왜냐면 같잖아. 그러면 생각할 게 없거든? 왜냐면 올라갈 때 800, 내려올 때 800 아니야? 대충? 맞지? 그래서 이렇게 하자. 올라갈 때의 거리 더하기 내려올 때의 거리. 아, 평소랑 문제가 좀 달라서 틀렸구나. 그래서 올라갈 때 거리, 내려올 때 거리 합해가지고 1600 되면 되는 거잖아. 이해되겠죠? 그럼 올라갈 때 거리는 거, 속시잖아, 그지? 그럼 속력이 지금 얼마야? x-20이잖아. 근데 올라갈 때 얼마 걸렸어? 5분 걸렸잖아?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내려올 때 거리, 내려올 때 거리는 얼마입니까? 3분 걸렸어. 3분에 3 해놓고 이렇게 20 해서 1600 이렇게 세우면 되죠. 된 거지? 네. 근데 아, 160이 아니라 1600 된 거지. 이대로 그냥 풀어주면은 답이 나옵니다. 첫 번째 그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연립방정식이랑 부등식을 두 개 같이 하고 있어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부등식은 문자가 한 개입니다. 그지? 얘는 지금 그 부등식 파트잖아. 뭐뭐뭐 이하 이렇게 돼 있어. 그럴 때는 문자를 한 개로 둬야 됩니다. 된 거죠?